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예약을 안 하긴 했는데 아침에 가는 게 없네요. 그럼 뭐 저녁에 가고 내일 도착해야지. 제 세 번째 노숙 장소입니다. 공항처럼 춥습니다. 긴팔 어디 갔어? 이거 필요해요. 야외가 아닌 게 어디야? 에어컨. <coughs> 5시간 잤습니다. 1시 좀 넘어서 잤으니까 진짜 역대급으로 꿀잠 잤습니다. 더 자도 되는데 누가 이제 깨우더라고요. 여기 관계자분이. 근데 여기서 자면 안 된다고 깨운 게 아니고 이제 시간이 좀 늦었으니까 기차 타야 되지 않느냐 걱정돼서 깨우신 거 감사하지만 10시까지 자려고 그랬습니다. 이왕 일어났는데 씻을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좀 씻어야겠어요. 사우나나 샤워 이런 거 치면은 어우 씨, 게이 사우나 나옵니다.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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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너로 정했다.
5 ปลายทางหนองคาย พร้อมให้บริการแล้ว
내 발음도 문제인데 여기 발음도 진짜 알아듣기 힘들다. 그리고 손톱깎이 같은 걸로 잘라주시네요. 이거 제 어릴 때 한국에서 해봤어요. 여기 출발하기 전에 미리 화장실을 못 다녀왔어요. 진짜 never ever 여기서 해결하고 싶진 않은데 13시간이면 꼼짝없이 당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เพื่อป้องกันเหตุอันตรายที่อาจเกิดขึ้น ไม่ควรสวมใส่เครื่องประดับอันมีค่าระหว่างการเดินทาง หากมีเหตุการณ์เกิดขึ้นโปรดแจ้งตำรวจรถไฟหรือพนักงานรถไฟทันที
아, 오늘은 너무 잘 잤다. 관리자분 깨워주시더라고요. 잘 자니까 너무 행복한데? <laughs> 한 5시부터 지금까지 다이렉트로 그냥 개꿀잠 잤네. <laughs> 걸어가는데 47분인데 대중교통을 타는데 47분이에요. 택시 타야지. 아, 오늘 푹 잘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네. 처음 기차 탈 때는 진짜 힘들었었는데 Hey, wait. No? Why? Where you go? 또 5분 전에 지나갔다고? 안 지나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to chiang mai. 안에 문 닫는다고. 아이고, 잠이 안 옵니다. 아, 진짜 어제부터 계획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네. 뭐 지금 생각하면은 뭐 오히려 잘 됐다. 나 긍정적인데? 아, 또 비 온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네, 드디어 치앙마이에 도착했네요. 진짜 금요일 4시 버스 두 번 놓치는 걸로 시작해서 오토바이 그리고 터미널, 버스에서 못 자고 버스에서부터 수랏타니 6시간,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기차 여행이었죠. 한 번 탈 때마다 13시간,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오늘 월요일 1시 14분에 도착을 했네요. Good good good. 결론적으로 반값 정도 아꼈어요. 비행기 타고 나서 3일 동안 기다려야 됐다면은 거기에 대한 호스텔이랑 밥값이랑 그리고 아마 또 호텔 잡고 했으면 제가 맥주를 마셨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이동하면서 술을 한 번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고려해가지고 계산을 했을 때 한 3,800바트 정도가 나온다. 결론적으로 지금 1,700바트 정도 들었거든요. 이 정도면은 개이득 아닙니까? 이 쓰레기 같은 옷들 다시 태어나라. 어때요? 장소랑 어울립니까?